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축산식품 생명공학과 4학년에 재학 중인 이건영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강연 제목은 아는 친구 얘기인데 제 이야기를 할 계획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지인의 이야기를 듣는다 생각하시고 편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2015년도에 대학교에 들어와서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2년 반 정도 약대도 준비해보고 대학교에서 보내주는 연구소 인턴도 2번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작년까지 대학원을 계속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저는 약간 미래지향주의자였습니다. 미래를 바라보며 현재는 참고 견뎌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었는데 지금은 미래에 대해 생각하지 말고 현재를 살아가는데 충실하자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생각이 바뀌었는지, 생각의 변화로 제 삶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는 지금은 참아야 된다고 늘 부모님한테 들으면서 자랐어요. 그러다가 중학교를 졸업하고 스터디코드라는 공부법 학원을 다니게 되었는데요. 여기서의 시간이 제 가치관을 확립하는 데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여기서 배운 것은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인생 목표를 세우라는 거였습니다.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내가 왜 공부를 하는지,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였죠. 그래서 저는 당시에 미생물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미생물을 연구해서 세상의 문제들을 해결해야지 라는 제 현재의 인생 목표를 이때 세우게 되었습니다. 고등학생 때 저는 환경 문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광합성 미생물을 연구해서 지구온난화를 막을 거야 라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학원에서 배웠던 두 번째 사실은 입시는 똥통 속에서 누가 더 참고 버티는가를 견주는 게임이라는 거였습니다. 즉, 매일매일 아무리 재미없고 끝을 모르는 일상을 버텨야 된다라는 이야기였는데요. 이 말을 마음에 새기고 저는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대학교만 가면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3년을 버텼어요. 근데 현실은 안 그렇더라고요. 수능을 떠나보내니 피트를 준비해야 된대요. 너무 화나는 거예요. 내가 대체 왜 피트를 준비해야지? 한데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기로 걱정 마 건영아, 피트는 수능이랑 달리 쉬워. 너가 좋아하는 과학만 공부하면 되고, 야, 문과 애들도 준비한대.
그리고 쉬운데 약사가 되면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약학, 생물과 화학이잖아? 너는 생물과 화학의 전문성을 획득하는 거야. 광합성 미생물 하고 싶다고? 약사 되면 쉽게 할 수 있어. 아, 그렇구나 하면서 저는 아, 입시뿐만 아니라 현실도 그냥 참고 버텨야 되는 똥통이구나 하면서 약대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일단 저는 미생물을 공부하고 싶으니까 아, 약대를 가면 미생물을 공부할 수 있겠지? 빨리 약대를 가야겠다 하면서 1학년 때부터 약대를 준비하기 시작했는데요. 공부를 해보니까 안 쉬운 거예요. 너무 어려워요. 거기다 학교 공부랑 병행을 하려고 하니까 죽을 맛인 거예요. 아, 네, 죽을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황당했던 거는 환경 분야랑 약사는 전혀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미 시작을 했고 그때는 접을 생각을 애초에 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 내 꿈은 약사야. 아, 대학생활 약대 가면 실컷 할 수 있어. 약사가 되면 생체 내 미생물을 연구해서 만성질환 치료제를 개발해야지. 이것도 인생 목표의 일환이야 라고 하면서 버텼는데 침대에서는 온갖 부정적인 감정, 생각이 막 떠오르더라고요. 나는 환경을 하고 싶었는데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아니, 약을 개발하는데 굳이 약사가 돼야 되나? 나는 언제까지 늘 참아야 돼? 라는 이런 생각에 먹혔었는데요. 이렇게 내면을 컨트롤을 못하다 보니까 2년 반을 준비했다가 약대를 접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못하겠더라고요. 미쳐버릴 것 같아서. 근데 약대를 접으면 저는 너무 슬플 것 같았어요. 2년 반 동안 준비한 걸 날리는 거니까. 심지어는 아, 못 접겠어 라고 할 줄 알았는데 너무 기쁜 거예요. 아, 내가 이 똥통 속을 드디어 나가는구나 하면서 너무 기뻤는데 접고 나니까 그동안 계속 약사만을 바라보며 달려왔는데 그 꿈이 사라지니까 멍한 거예요. 난 이제 어떻게 해야지? 내 꿈은 뭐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3학년을 올라왔습니다. 근데 3학년을 올라와 봤더니 전과가 안 된대요. 저는 식품공학에 딱히 관심이 없는데 전과도 안 되고 교수님 말씀하시길 자네는 이제 3학년이니 진로를 결정해야지. 그러고 어머니는 그냥 왜 플랜 B를 안 짰니? 라면서 염장을 지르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뭔가를 결정해야 되는 시기인데 제가 대학교에 와서 뭔가 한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피트만을 준비했는데 그것도 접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저를 믿을 수가 없었어요. 아니, 왜 자세히 조사도 안 하고 약대를 준비했지? 아니, 약대가 길이 아닌 것 같으면 바로 접었어야지. 아니, 3학년이 왜 그냥 올라온 거야? 납득이 안 됐어요, 스스로가. 그리고 나 같은 사람이 옳은 선택을 할 수 있을까? 노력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자괴감에 빠졌습니다. 일단 과거에는 해놓은 게 없고 현재는 한심하고 미래에는 뭘 해야 될지 모르니까 저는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아, 인생이 단단히 꼬였구나. 그래서 저는 그냥 누웠습니다. 아, 인생은 망했고. 그래서 레뮤제 활동할 때 외에는 그냥 거의 하루 종일 누워 있었어요. 계속 누워서 나는 뭘 하고 싶었지? 나는 미생물로 무엇을 해야 되는 걸까? 계속 곱씹고 곱씹고 하는데 그냥 누워서 생각하니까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그 과 단톡이 다 있잖아요. 거기 단톡에 세계김치연구소라는 연구소에서 여름방학 현장 실습생을 뽑는다고 공지가 뜨더라고요. 아, 나는 과학자가 꿈이긴 하니까 학교 수업 듣긴 싫고 그냥 실험실 생활이나 해보자 하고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간 랩실에서는 연구 주제가 어떻게 하면 김치를 경제적으로 만들까라는 거였어요. 제 관심사와는 맞지 않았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다른 박사님이 그 생체 내 미생물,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데 그런 거를 연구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바로 그분을 찾아갔고 이 미생물 생태학이라는 학문을 알게 되었습니다. 미생물 생태학이란 자연, 생물체, 식품 등의 환경에서 미생물이 어떻게 생태계를 이뤄 살아가는지 연구하는 학문인데요. 제 인생 목표랑 완전히 부합하는 거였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한국식품연구원이라는 그 연구소에서 또 실습을 해볼 기회를 잡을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도 그 제가 간 랩실은 제 관심사 쪽이 아니었고 그 미생물 생태학을 하는 박사님을 개인적으로 찾아가서 면담도 하고 실습이 끝난 뒤에 2주 정도 실험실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잡았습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바탕으로 아, 미생물 생태학 대학원에 들어가면 내가 과거에 한 실수를, 잘못을 바로잡을 수 있겠다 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열심히 대학원 준비를 시작했어요. 전혀 이해를 못해도 미생물 생태학 논문 열심히 찾아보고 내가 어떤 랩실을 갈 수 있을까 막 조사하고 그 과정에서 저는 군대에도 갔다 오고 그랬는데요.
이제 전역을 앞두고 제가 알아본 교수님들께 컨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고등학교 때부터 이 꿈을 꿔왔고 노력을 했으니까 당연히 선택받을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고 면담을 갔는데 교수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자네는 미생물 생태학을 하고 싶다면서 왜 미생물을 하게 돼 아는 게 없니? 아니, 주어진 전공 공부는 소홀 하면서 하고 싶은 일을 쫓는 모습이 넌 들어올 기본 자세가 안 돼 있는 것 같아. 멘탈이 깨지더라고요. 아, 전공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이런 소리를 듣지는 않았을 텐데 내가 또 잘못된 선택을 했나? 나는 열심히 미래, 뭐 꿈 그런 거를 열심히 난 노력하면서 쫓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왜 가까워지질 않을까? 딴 사람들은 다 달려가는 것 같은데 나는 그냥 제자리에서 그냥 뛰는 느낌인데 하면서 미래가 막막하고 걱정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가 걱정 해결법을 알려준다는 데일 카네기의 자기관리론이라는 책을 읽었는데요. 이 내용을 요약해보면 사람은 과거, 현재, 미래 그거를 모두 짊어지고 살아갈 수가 없다. 그러니까 과거와 미래는 내려놓고 현재, 지금 살고 있는 현재를 사는데 충실하라. 저는 이 말이 너무 감미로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꿈을 꿔야, 꿈을 이뤄야 그 삶이 의미 있다라고 계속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거든요. 근데 미래를 쫓지 않아도 된대요. 미래에 매이지 않아도 된대요. 이 말이 저는 너무 고마웠고 정말 이 말이 사실일까 해서 아, 현재에 충실하겠어 라고 생각을 하고 저를 괴롭히던 질문들을 마주했습니다. 이번에 대학원 못 가면 어떡하지? 한 번 더 도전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 다른 길도 많은 거죠. 근데 그때는 제가 시야가 좁아졌을 때는 다른 선택이 하나도 안 보였었습니다. 내가 지금 가는 이 길이 맞는 걸까? 근데 솔직히 길에는 옳고 그름이 없어요. 그냥 걷는 거죠. 지금 현재를. 그거를 예전에 지식으로만 알고 있다가 아, 현재에 충실해야지라고 마음을 먹고 보니까 아, 마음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러고 세 번째는 나 같은 애가 인생을 즐겨도 될까? 하는 거였는데 솔직히 즐기는 거에 자격 같은 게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아, 인생 궤도를 완전히 놓쳤다, 인생이 꼬였다 그런 게 아니라 아, 나는 인생의 흐름에서 이탈을 한 적이 없구나. 아니, 인생의 이탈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약간 미래를 쫓느라 소홀했던 공부들, 전공 공부나 식품기사, 그 교수님이 왜 모르냐고 했던 미생물학 그런 거를 공부하고 있고요. 제가 스스로 미워했던 제 자신이 뭘 좋아하는지 그런 거를 찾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미래의 걱정에 눌려서 앞만 보고 달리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이 강연을 통해서 잠시라도 미래를 보기보다는 현재를 바라보면서 스스로 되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